초합금 질풍 아이언리거 마하윈디 & 골드풋 세트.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의 점장 장점장 인사드립니다. 발매가 된다고 해서 놀라고, 가격에 놀라고, 발매되고 그 합금량에 놀라고, 놀라움의 연속인 초딩 때 추억이 방울방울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얼마나 별로길래 한국 유튜버분들은 아무도 영상을 안 만드신 건지 <laughs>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질풍 아이언리거는요, 1993년 선라이즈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입니다. 로봇들이 스포츠 경기를 펼치는 스포츠 메카물 정도 될 것 같네요. 국내에서는 SBS에서 1998년도에 방영을 해주었기에 아시는 분이시라면 아시는 <laughs> 그런 작품 되겠습니다. 극중에선 누가 봐도 주인공은 야구리거인 매그넘 에이스이지만 역시 축구리거인 마하윈디가 인지도 면에서는 최고죠. 오리지널 비디오 애니메이션인 실버의 깃발 아래에서도 마하윈디가 주역을 맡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시리즈화인데 주인공인 매그넘 에이스가 아닌 마하윈디가 발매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단독으로 발매했다간 재고가 쌓일 게 분명한 골드 삼형제의 골드풋까지 <laughs> 끼워서 파네요. <laughs> 참고로 골드 삼형제 중에서는 골드 마스크가 제일 인기가 없죠. <laughs> 무튼 제품의 발매일은요, 2020년 2월 22일이고요. 발매 정가는 13,200엔의 세금 포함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비싸다! <laughs> 참고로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17만 1,600원 되겠습니다. 아무리 지금 아이언리거 관련 제품이 비싸졌다고 해도 이 가격은 좀 오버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들어요. <laughs> 참고로 과거에 발매되었던 SIF 스토리 이미지 피규어 시리즈가 10,000엔을 넘기고는 있다고 해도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선택지가 없으니 샀습니다. 일단 패키지부터 보고 갈게요. 전면에는 이렇게 마하윈디아 골드풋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윗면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굉장히 콤팩트하게 이렇게 얇은 패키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콤팩트한지 모르실 것 같아서 일반 HG 건담 프라모델 박스와 비교를 하시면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앞면에서도 요 정도, 와, 반 좀 넘는 그런 느낌. 크, 이게 17만원짜리다. <laughs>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상당히 작죠? 뒷면에는 제품의 간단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정정당당히 시합 개시라는 문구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저도 아직 개봉을 해보지 않은 제품이라 내용물이 정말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럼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나이프로 이쪽을 잘라서 나와라 나와라 짠. 일단 제품을 개봉하시면은요, 마하윈디 본체 그리고 골드풋 본체와 교환용 손 파츠가 4개, 손가락 색깔이 똑같은 관계로 4개만 딱 들어가 있는 느낌. 교환용 얼굴이 2개에다가 글로브, 축구공, 바이저, 그리고 마하윈디의 꼬랑지 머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놀라웠던 건, 와, <laughs> 요게 뭐야, 센스 보소. 와, 종이 재질도 신문지 재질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서 요렇게 설명서입니다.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이 센스는 뭐지, 반다이? <laughs> 자, 우선 축구 리거인 마하윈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나왔어요. <laughs> 본심이 나와버렸어. 좀 별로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실망을 좀 할 것 같았는데 딱 만져본 느낌이 괜찮습니다. <laughs> 저는 조금 아이언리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오, 프로포션 자체도 애니메이션 그것과 똑같은 느낌이고요. 컬러링도 약간은 밝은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초록색이 인상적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 도색이 되어 있는 느낌 되겠습니다. 잘 나올 것 같아요. 일단 크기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HG 건프라와 같이 놓으시면 요런 느낌, 작기는 작습니다. <laughs> 과거에 반다이 제품 프라모델로 발매가 된 매그넘 에이스와 같이 놓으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오, 스케일도 맞기 때문에 과거 제품을 갖고 있으신 분이시라도 같이 놓으시면 꽤 분위기가 살 것 같네요. 일단 합금 부위는요, 가슴 부분이 통째로 합금이 되어 있고요, 다리 부분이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아니라 발 부분이 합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굉장히 작은 녀석이기 때문에 무게감은 그렇게는 느껴지지는 않는데 일단 초합금스러운 견고함이 느껴지는 상황 되겠습니다. 가동률로 와서요, 목 부분이 이런 식으로 뒤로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목 아랫부분도 약간씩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느낌 되겠습니다. 팔은 역시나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데 연장 기믹은 없고요. 이렇게 360도 회전은 가능하고 윗부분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위로는 여기까지 롤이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롤도 회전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팔꿈치는 여기까지, 가동률은 조금 <laughs> 아쉬운 그런 느낌 될 것 같네요. 손목은 이런 느낌으로 SH 피규어아츠와 비슷한 손목 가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허리 부분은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앞뒤로는 안 움직이는 느낌, 그리고 좌우로는 이렇게 빙글 돌아가는 느낌으로 움직여줍니다. 스커트 부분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볼 조인트로 이어져 있고요. 사이드 스커트는 물론 백 스커트는 안 움직이네요. 앞에 네 장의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느낌이고요. 고관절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좌우로는 이만큼, 저도 처음 만져보는 거라 지금 하나씩 한 시험을 해보면서 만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만큼, 윗부분에는 또 6mm 조인트가 박힐 수 있는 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은, 무릎이 움직여요. 이렇게. 와, 신경을 많이 써줬는데, 그리고 발목은 볼 조인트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줍니다. SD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동률은 조형상 어쩔 수 없이 안 나오는 그런 느낌. 얼굴 부분을 보시면은 애니메이션, 어우, <laughs> 마하윈디, 이게 애정의 차이인 건가? <laughs> 이런 느낌이 드네요. 잘 나왔어요.
자, 위에 헬멧을요, 요런 식으로 탈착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아랫부분에 보시면 조인트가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클리어 파츠로 된 바이저를 꽂고 다시 이렇게 껴주시면 짠, 바이저를 낀 마하윈디가 완성이 됩니다. 꽤 잘 나온 것 같은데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laughs> 표정 역시도요, 요거를 요렇게 앞으로 떼주시면은요, 별도로 들어있는 표정 파츠가 요렇게 하나가 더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뒤에 보시면 조인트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구나. 요거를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잘못 뺐어요. <laughs> 요렇게 밑으로, 그리고 머리를 씌워주시면 요런 식으로 표정이 있는 마하윈디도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골드풋 되겠습니다. 끼워넣기로 판매가 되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도색도 꽤 잘 되어 있고요. 극중 프로포션을 굉장히 잘 따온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신발도 축구화를 신고 있고, 이것도 누가 봐도 <laughs> 축구 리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모습을 지나서 꽤 잘 나온 것 같죠? 조형도 그렇고 어깨에 있는 뾰족뾰족한 징 모양도 꽤나 입체적으로 나왔어요. 뒷모습까지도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요 녀석도 합금 부분이 가슴 부분, 그리고 가슴에 요 앞부분 파란색은 아니에요. 합금이 뒷부분에 검정색만 합금으로 되어 있고요. 발이 앞부분이 합금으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 골드풋은 조금 기대를 안 했는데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금색 맥기도, 맥기가 아니죠. 요 도색도 꽤 번쩍번쩍하게 되어 있고요. 오, 표정도 꽤나 잘 나온, 와, 잘 나왔는데? <laughs> 화상으로 봤을 때는 좀 별론데 이게 이렇게 가격이 비싸도 되나라는 생각이었는데, 실제로 만져보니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동률은요, 목 부분이 역시 뭐야, 위로 올라가네? 연장 기믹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위로 이렇게, 그리고 좌우 앞 뒤로 목 아랫부분도 앞으로 어느 정도 빠져주기 때문에 이만큼까지 뒤로도 움직여주는 느낌. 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요거는 따로는 안 움직이네. 아, 움직이네요. 이런 식으로 움직여줍니다. 역시 처음 개봉해서 만지는 녀석이다 보니까 관절이 조금 빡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가 이런 식으로 롤이 달려 있고요. 팔꿈치는 역시나 90도 관절, 손목은 역시나 똑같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연장 기믹이 있는 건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단 빠지는 요런 기믹이 있는 것 같아요. 밖으로 한 단 빼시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안으로 이렇게 딱 꽂아 넣으시면 고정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은 앞뒤로는 까딱까딱 거의 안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좌우로만 이렇게 회전이 가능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그리고 스커트 부분은 앞으로, 그리고 좌우로도 좌우로는 안 벌어지는 그런 느낌. 뒤에 백스커트는 역시나 안 움직이네요.
고관절은 이렇게 백 사이드 스커트가 벌어지지 않지만 그렇게 많이 걸거치는 느낌은 아니고요. 앞으로는 여기까지, 뒤로는 여기까지. 참고로 말씀드리면 요런 원색 플라스틱은요, 연식 시간이 좀 지날수록 좀 뻑뻑해집니다. 요거는 약품을 따로 사용하셔서 서로 이렇게 뻑뻑거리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무릎은 여기까지, 그리고 좌우로 앞뒤로 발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발 아래에도 이렇게 축구화처럼 징이 박혀 있네요. 누가 봐도 <laughs> 축구 리거 되겠습니다. 머리 부분은요, 윗부분에서 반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빼주시고요. 얼굴 파츠를 역시나 위로 슬라이드해서 빼주시면서 이렇게 표정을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머리 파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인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바이저를 꽂아 주시면은요, 바이저가 전개가 된 골드풋도 만들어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골드풋과 윈디를 같이 놓으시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오늘도 열일하는 프레임 이펙트 파츠 되겠네요. 축구공도 하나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조금 사는 경기 모습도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둘이 같은 팀이었죠? <laughs> 제공된 축구공 자체에도 6mm 조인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스탠드를 갖고 계시다면 공중에서 슛을 하는 마하 윈디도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ST치고는 가동률도 꽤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넥스 엣지가 너무 똥이라서 그런지 음식이 조금 좋아 보이는 느낌인데, 아무튼 공중에 뛰어서 공을 뺏는 그런 씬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교환용 손파츠를 이용하시면 이런 느낌의 표정 풍부한 포징도 가능할 것 같네요. 교환용 야구 글러브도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야구를 하는 모습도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다른 팀이기 때문에 같이 글러브를 끼고 있는 일은 없는 게 <laughs> 맞겠지만 말이죠. <laughs> 이상 초합금 질풍 아이언 리거 마하윈디 앤 골드풋 세트의 소개였습니다. 본 상품의 추천 포인트는요, 90년대 불태웠던 애니메이션의 제품이 제품화를 했다. 그리고 요정도 가동률의 퀄리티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도색도 꽤 깔끔하고요. 특히나 골드풋이 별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금색 도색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laughs> 그리고 표정도 화상으로 봤을 때는 별로라는 생각이었는데 직접 보고 만져보니까 꽤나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쉬웠던 부분은요, 합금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몸통이랑 발에는 다 쓰여졌는데 워낙 제품이 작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무거운 느낌은 안 들고요.
가격이 조금 사악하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넥스엣지로 나왔으면 차라리 좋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laughs> 초합금으로 나온 게 정답이었습니다. 가격만 조금 <laughs> 낮춰주시면 말이죠. 여러분들도 아이언 리거의 추억이 있으시다면은 이 제품 분명히 나중에 덤핑이 될 것 같으니까 <laughs> 그때는 하나 구입을 해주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덤핑을 하겠죠. 제발 <laughs> 부탁하건대 반다이 마하 윈디를 끝이 아니, 매그넘 에이스를 끝이 아닌 지금 화상에 공개되어 있는 주로타라든지 <laughs> 다 나와 주었으면 하는 바람 되겠습니다. 제발 다 내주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아우, 간만에 좋아하는 제품이 이렇게 나와주니까 조금 흥분을 했는데 아무튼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정정당당히 시합 개시!
その正義呼び覚ませ。